자, 53번입니다. A가 루트 7일 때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거 그대로 집어넣고 구하시는 친구들이 있는데, 근데 이 세제곱이라서 좀 길어집니다. 그죠? 그래서 저희는 다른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면 이 식의 제곱, 이 식의 제곱, 자, 제곱의 차죠. 합차로 바꾸겠습니다. 그럼 식이 5 플러스 2a 세제곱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a 세제곱에서, 자, 요 식을 빼겠죠. 마이너스 5 플러스 2a의 세제곱, 자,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. 자, 지금 합을 했는데 이 부분이 없어져요. 자, 정리하면, 자, 요거 같은 거 두 개입니다. 마이너스 2 곱하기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이 되죠. 자, 그리고 뒷부분, 자, 차를 이제 해야 되죠. 5 플러스 2a의 세제곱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. 자, 빼기입니다. 요 부분 빼기죠. 그럼 마이너스 5 플러스 2a의, 자, 차를 했네요. 차를 했고 합을 하겠습니다. 합. 그럼 이게 플러스가 되면 되겠죠. 2a의 세제곱, 자, 플러스 5 마이너스 2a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. 자, 이 부분이 이제 없어집니다. 자, 얘랑 얘랑 더해주면 2 곱하기 5 플러스 2a의 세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숫자랑 요 숫자는 그냥 곱하기 해주면 되죠. 마이너스 4. 그 다음 지수가 같기 때문에 한 번에 묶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5 마이너스 2a 5 플러스 2a의 자, 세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요 부분이 합차입니다. 그죠? 그럼 제곱의 차 5의 제곱 25에서 2a의 제곱 4a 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a제곱이 a가 루트 7이니까 a제곱이 7이에요. 그죠? 그럼 곱하면 4, 7에 28. 자, 25 마이너스 28이 마이너스 3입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3의 세제곱. 자, 얘가 마이너스 27이죠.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7. 그러면 플러스 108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.